오늘 함께 읽을 말씀은 잠언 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입니다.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아들은 그 아비의 근심이 되고 그 어미의 고통이 되느니라. 이십일 절을 보니까 미련한 자를 낳는 자는 근심을 당하나니 미련한 자의 아비는 낙이 없느니라 라고 합니다. 안 그래도 자녀 때문에 근심할 일이 많은데 자녀가 미련하기까지 하면 늘 마음이 무겁습니다. 스트레스를 잔뜩 받습니다. 부모에게 낙이 없다고 합니다. 늘 자녀가 마음 한켠에 무거운 짐이라서 뭘 해도 즐겁지가 않습니다. 물론 성경에서 자녀가 미련하다는 건 자녀가 공부를 못한다는 뜻이 절대로 아닙니다. 오늘 성경 말씀에 따르면 오히려 공부를 잘하고 성공했는데도 이 미련한 자녀의 범위에 들 수 있습니다. 이십삼 절을 볼까요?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재판을 굽게 하느니라. 진짜 미련한 자녀는 법적, 사회적, 도덕적 질서를 왜곡하는 범죄를 저지르는 사람입니다. 결국 큰 사고를 치고 가족에게 경제적으로도 큰 피해를 입히고 온 가족이 수치를 당하게 해서 부모 마음에 큰 근심거리가 됩니다. 이십삼 절에 보니까 악인은 사람의 품에서 뇌물을 받고 라고 합니다. 뇌물을 주고 받을 때는 들키지 않게 또 교묘하게 주고받는다는 뜻입니다. 뇌물을 주고 받으려고 해도 머리가 좋아야 주는 거죠. 그러니까 공부를 못하는 게 미련한 게 아닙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에 나오는 악인은 사실 뇌물을 주는 측이 아니고 뇌물을 받는 판사에 해당합니다. 법조인이라면 공부를 많이 한 사람 아닙니까? 그런데 공부를 잘하고 출세했어도 미련한 자녀일 수 있습니다. 그 잘난 머리로 법적, 사회적, 도덕적 질서를 심각하게 교란한다면 말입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녀들에 대해 다른 욕심을 가질 것이 아니라 무엇보다도 바른 사람이 되도록 가르치고 양육해야 할 것입니다. 이십사 절을 볼까요? 지혜는 명철한 자 앞에 있거늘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두느니라. 미련한 사람과 반대되는 명철한 사람은 지혜가 그 얼굴 앞에 있습니다. 눈으로 지혜를 보고 입으로 지혜와 대화하고 얼굴로 대면하듯이 지혜와 교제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살아있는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인생 컨설팅을 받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코치를 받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아름다운 인생을 삽니다. 하지만 미련한 자는 눈을 땅끝에 둡니다. 누구나 집어들고 읽을 수 있는 성경의 가치를 모릅니다. 언제나 곁에 계신 살아계신 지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날 줄 모릅니다. 지혜의 인생 컨설팅을 받지 못하기 때문에 눈을 땅끝에 둡니다. 허황된 목표를 가지고 인생을 낭비합니다. 나는 어떻습니까? 우리 자녀들은 어떻습니까? 자녀의 문제로 근심하고 있다면 이 근심을 주님께 기도로 맡기십시오. 이십이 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음의 즐거움은 양약이라도 심령의 근심은 뼈를 마르게 하느니라. 성경의 세계관에 따르면 마음과 몸은 붙어있고 서로 영향을 끼칩니다. 마음의 근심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몸의 가장 강한 부분인 뼈를 마르게 할 정도입니다. 건강에 심각한 영향을 끼칠 수도 있습니다. 우리 모든 근심을 주님께 내어놓을 때 주님께서 우리 근심을 마음의 즐거움으로 바꿔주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마음의 문제로 비롯된 건강에 어려움이 있다면 건강의 급속한 회복이 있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자녀들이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윤리적으로 바른 길을 걸어갈 수 있도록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기독교 신앙을 갖게 되고 그분의 인생 코칭을 받게 되도록 우리가 우리 자녀들을 기도로 주님께 내어드립시다. 자녀에 대한 모든 근심을 주님께 내어드릴 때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행하실 것입니다. 다른 것은 욕심을 부리지 맙시다. 자녀가 바르게 자라고 예수 믿는 것 외에 다른 욕심을 부리는 건 아직 자녀를 주님께 덜 내어드린 것입니다. 그런데 다시 이십일 절로 돌아가서 말씀을 살펴보면 미련한 자를 그 부모가 낳았다라고 합니다. 그런데 여기서 낳았다는 것은 이제 양육의 과정을 다 포함하는 것이겠죠. 우리는 자녀들을 어떻게 양육하고 있습니까? 하나님 말씀을 자녀들과 나누고 있습니까? 짧게라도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셔야 합니다. 우리 장로교회는 예배 모범이라는 중요한 문서가 있습니다. 예배 모범을 보면 가정 예배에 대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가정 예배는 집집마다 행할지니 아침 저녁으로 기도하며 성경을 읽으며 찬송함으로 한다. 우리 자녀들이 바르고 예수 잘 믿는 사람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청년들이 결혼을 많이 하고 또 아름다운 가정 꾸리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모든 부모 되신 성도님들께 우리 자녀들이 하나님 앞에서 아름다운 상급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귀한 자녀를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의 자녀들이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임을 고백합니다. 바르고 예수 잘 믿는 자녀로 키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자녀에 대한 모든 욕심까지도 다 버리게 하여 주옵소서. 자녀로 인한 근심과 더불어 우리는 여러 가지 근심에 빠질 때가 있습니다. 주님께 기도로 우리 모든 근심을 이 시간 아뢰일 때 우리 근심이 변하여 즐거움이 되게 하옵소서. 마음의 근심으로 인해 몸이 병들었다면 주님이 주시는 즐거움이 병을 고치는 좋은 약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여전히 해결되지 않은 많은 문제가 있습니다. 고통 가운데 있는 우리 형제 자매를 속히 건져 주시옵소서. 여전히 우리에게 많은 문제가 있지만 올 한 해 주신 은혜를 감사하게 하옵시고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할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 삶 가운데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는 것을 느낄 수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